안녕하십니까. 오늘 변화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변화산 토크의 주제를 맡은 공군 군종병과장 이성일 목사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얼마 전에 타임지에 그런 표지가 나왔습니다. Silent Exodus, 조용한 탈출이라고 하는 주제로 표지가 장식이 되어졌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 청년들이 떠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요란하게 떠나가는 게 아니라 조용하게 떠나갑니다. 유럽 교회나 미국 교회나 한국 교회 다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프랑스하고 독일에 회의차 다녀오면서 프랑스하고 독일 교회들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아름다운 교회들이 연세 드신 어르신네 분들 한 10분, 20분 정도 앉아있고 젊은이들이 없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고 미국 교회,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젊은 청년들이 교회를 점점 떠나갈까요? 어떤 병사가 저에게 그렇게 글을 적어 놓았습니다. 원치 않는 텔레비전 채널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지만 고리따분한 목사님의 설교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좀 부끄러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젊은 청년이 없다면 한국 교회의 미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잘 아시는 것처럼 남북이 분단된 국가입니다. 그래서 병역이 선택이 아니라 의무제입니다. 그런데 많은 젊은 청년들이 군대 가는 것을 회피하거나 싫어합니다. 군대 가는 것을 썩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영국에 잠시 교환학생으로 있었는데 그때 영국에 있을 때 수백 명의 젊은 청년들이 군대를 가지 않기 위해서 귀국을 자꾸 미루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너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군대에 가는 것이 불필요한 시간, 썩는 시간, 인생에 마이너스 되는 시간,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조국이 있고 국가가 있어야 우리가 또 동시에 존재합니다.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스카이 대학 이야기 많이 하는데, 세칭 명문대학 이야기 많이 하는데, 저는 굳이 꼭 설명한다면 군대라고 하는 명문대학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군대라고 하는 명문대학은 2년 동안 복무하는 동안에 full scholarship 장학금을 줍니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줍니다. 그리고 군 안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삶, 협동하는 삶, 배려하는 삶, 존중하는 삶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 군대에 오는 거 쉽지가 않습니다. 어떤 청년이 소원 수리함에 글을 써놓았는데 이 청년이 보니까 화장실을 못 가는 거예요. 집에는 비데가 설치돼 있는데 군대 오니까 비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군대 생활관, 옛날에는 내무반이라고 했지만 요즘 생활관이라고 그럽니다. 군대 생활관에도 비데를 설치해달라. 변비에 걸려서 힘들어하는 병사였습니다. 문화적인 충격은 크겠지만 군에 와서 그의 삶의 코페르니쿠스적인 전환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더글라스 맥아더 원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참호 속에는 무신론자가 없다. 영어로 표현하면 There is no atheist in the foxhole. 참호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무신론이 있을 수가 없다. 젊은 청년들이 군이라고 하는 곳에 와 있는 동안에 절대 지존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군 생활이 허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낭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군 생활이 인생의 플러스 알파가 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청년들이 군에 와서 요즘에는 권위주의적이고 명령적인 그런 것보다도 동기유발적인 리더십을 많이 발휘하는 것이 군대입니다. 젊은 청년들이 공감하고 이해될 수 있도록 많이 돕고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군에 있어서 자기 발전의 기회도 많을 뿐만 아니라 나라에 대한 충성심, 애국애족하는 마음, 그리고 그의 삶의 인식과 발상의 전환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많은 대학생들이 배낭여행하고 휴학하고 1년 동안 휴학하고 외국으로도 가고 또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도 하는데 군을 굳이 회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군에서 뜨겁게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다면 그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저는 어제 그제 군의사관, 수의사관 예배를 드렸습니다. 군에 오는 군의관들 수의사관 예배를 드렸는데 76명의 군의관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30대 초반의 젊은 군의관들, 의대를 졸업하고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밟은 내과, 외과, 방사선과, 산부인과, 한의학과 다양한 분야의 젊은 군의관들이 76명이 어디서 세례를 받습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서울의 종로바닥에 가거나 신촌 네거리에 가서 5만 원 줄 테니까 교회에 오십시오. 안 옵니다. 가장 절박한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면 그의 삶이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군의관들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는 계급으로 환우들을 차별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는 이 군의관들 한 90% 정도가 미혼인데 여러분 얼굴 보고 장가가지 마시고 몸매 보고 장가가지 마시고 꼭 교회 가시면은 어질고 현숙한 믿음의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여성들과 아름다운 가정 이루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군 선교를 위해서 또 젊은이들이 군에 와서 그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청년이 살아야 교회가 살고 청년이 살아야 나라가 살게 된다는 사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목사님 귀한 강의를 들으니까요, 다시 군대 가고 싶어졌어요. <laughs> 다시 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대학 중에 최고의 대학이 군대라고 했는데 <laughs> 맞아요. 저도 대학 중에 최고의 대학이 군대하고 들이대라고 들은 것이 기억이 납니다. 오늘 이제 군선교에 대해서 또 우리 젊은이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 나눠주실 귀한 목사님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대전성지교회 심상효 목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라나타 교회 섬기고 있는 박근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학원복음화협의회를 섬기고 있는 민병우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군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성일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비전성결교회 섬기고 있는 비전 머슴 백광현 목사입니다. <laughs> 오늘 사회 맡았습니다. 군대. 여자분들은 많이 궁금할 거고 또 이제 여자분들도 군대 많이 가는 시대가 되었고요. 오늘 목사님 말씀을 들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경제적으로도 또 산업적으로도 빨리 일어나고 좀 절도 있고 단체 정신 강하고 한 것이 저는 바로 군대의 역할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저는 선교사로서 외국 친구들하고 많이 사귀면서 좀 절도 없어 보이고 너무 자유분방하고 한 모습 보면서 저 친구들도 군대 좀 갔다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 했던 적이 참 많이 있거든요. 군대가 그렇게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곳이 아니라 통과하고 나면 참 아름답고 배울 것이 많고 인격 형성에도 중요하지만 선교적인 가치에 있어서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것을 오늘 목사님 강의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목사님들도 다 공교롭게 남자들입니다. 그리고 아마 군대 시절들이 생각이 떠오를 텐데요. 군선교 추억도 말씀하셔도 괜찮겠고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좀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군선교에 관한 영향을 좀 미칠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들 좀 나눠줬으면 좋겠는데요.
군대 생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하는, 정말로 3,000명씩 이렇게 회개하는, 1,000명씩 세례를 받는, 그리고 이제 과거에는 고참들이 자꾸 세례 받으러 가라고 이제 이렇게 상관의 눈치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세례를 10번 받은 기억도 있다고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끝나고 나면 연병장에 담배 연기가 자욱한, 끝나고 난 다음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이 신자 복음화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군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마음을 열고 또 그런 것을 통해서 성숙하고, 예, 엄마 아버지 품에만 있었던 사람들이 진정한 의미의 사회인이 될 수 있었던 그런 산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 가지 노고에 뭐 이 자리에 우리 이 목사님을 비롯해서 군계 관계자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가 더 많이 협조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우리 시청자들과 함께 열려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네.
예.
군대에서 막바로 제대하고 아마 처음 만나게 되는 분이 우리 민병우 목사님 아닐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막 제대하고 나오는 형제들 보면 어떠세요?
네, 아우, 너무 귀하죠. 그러니까는 군대를 들어가는 날짜, 입영 날짜는 알지만, 군대를 제대하는 날짜는 모른다는 말이 있거든요. 예, 군 생활이 다양하고 또 여러 가지 또 뭐 안전에 대한 또 민감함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저도 군 생활 2년 2개월 했습니다. 2년 2개월 하면서 비인격적인 대우도 많이 받아보고 내가 왜 화장실에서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초코파이를 먹어야 되나 그런 비인격적인 어떤 것도 있지만 군대를 통해서 어떤 인내도 배우게 되고 또 사람과의 대인관계 능력도 배우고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 아까 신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요즘 젊은이들이 사실은 패기, 어떤 이런 젊음의 어떤 그런 열정 이런 것들이 사실 많이 좀 본의 아니게 사라진 시대인 것 같아요. 근데 군대 갔다 온 친구들은 그래도 다르더라고요. 눈이 맑고 또 책임감이 생기고 그래서 군대 갔다 오기 전에는 되게 애기 같았는데 군대 갔다 오면 뭔가 그래도 지가 주도적으로 지가가 아니라 우리 학생들이 <laughs> 청년들이 주도적으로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예비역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군대 갔다 오면 군대 갔다 전에는 대충대충 하다가도 군대 갔다 오면 책임감도 생기고 또 아르바이트나 이런 걸 통해서 또 학비도 좀 부모님께 도움을 주려고 애쓰고 그런 거 볼 때는 군대의 어떤 선한 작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저도 근데 사실은 군 생활도 해봤지만 그 특징이 있잖아요. 과의 특징. 그게 인원이 많진 않겠지만 좀 청년들의 대학생들의 어떤 그 주특기를 정할 때 그걸 좀 잘 배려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군대 문화에 대한 잘못된 선입견이 과거에 이제는 우리 군 정치인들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선입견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동기 유발적 리더십 또 내무반 생활이 아니라 또 군 그 생활관이 따로 있다고 하면서 얘기를 들으면서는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선입견도 우리가 조금은 바꿔야 되지 않나. 그래서 선진 군 생활을 위해서 병영 생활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이 해야 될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제대로 된 군대를 갔다 오지 못해가지고 할 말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거칠 땐 다 거쳤어요. <laughs> 23연대, 논산 23연대, 그리고 가평에 있는 제3야수교, 예, 거기서 조교.
야수고요. 네.
예, 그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제가 이제 들어가기 전에 다리가 좀 불편했었어요. 근데 이제 결국 이제 군대에서 의가사로 이제 제대를 했는데, 대구 통합병원에서 이제 이렇게 의가사 제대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환자복을 입고 환우 활동을 했었어요. 아까 우리 이성일 목사님께서 환우들에게 어떤 계급적 어떤 입장에서 보지 말고 사랑으로 이렇게 감싸주라는 말씀에 큰 감동을 제가 받았어요. 정말 그때 이제 거기에 있으면서 새벽 기도도 하고 군대 있으면서 그리고 그 환자들과 함께 찬양도 하고, 그리고 교회 가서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고 한 것이 오늘의 제가 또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보고, 근데 거기에는 인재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을 이제 따뜻하게 돌봐주는 그런 우리 이성일 목사님의 어떤 배려가 이 시간 빌어서 너무 감사드리네요. 네. 네.
목사님 어떠십니까? 그 군대 그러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공동체인데, 예, 그 집에서 요새 외동이들 하나 낳고 둘 낳고 그렇게 사랑받던 자녀들이 군대라는 공동체에 들어와서 책임 정신이나 공동체 의식을 깨닫게 되는데, 기억나시는 병사들이나 어떤 사례가 있으십니까? 그 공동체 정신에 있어서.
예, 병사들 가운데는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 요즘에는 이제 외동아들들이 많거든요. <laughs> 그런데 군에 와서도 이제 대학 다니거나 또 아르바이트 하다 오다 보니까 왕따 같은 이제 이런 습성들이 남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한 부대에서 그 어떤 이등병이 왔는데 발음을 잘못합니다. 혀가 짧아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오셨습니다 이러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 그 생활관에서 서로 따라서 하고 흉내내고 재밌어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병장 한 사람이 면회소에 갔다가 그 이등병의 부모님이 면회 온 것을 봤어요. 근데 그 부모님 두 분 다 언어 장애를 갖고 계신 분이에요.
아, 음, 음,
네.
부모님하고 수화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이등병은 군대를 안 와도 되는 면제에 해당되는 병사였습니다.
음, 음,
근데 본인이 자원함으로 온 거죠. 그걸 보고 병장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병사들을 다 그 집합을 해놓고 생활관에 앉도록 해놓고, 나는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저 혀가 짧아서 발음이 불분명한 저 이등병을 따라하지 않겠다.
음,
그걸 발음을 흉내내고 따라하고 재미삼아서 즐기는 일을 나도 안 할 테니까 여러분도 하지 않기를 바란다.
음,
안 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원함으로 왔다. 이제 그런 그 병사의 모습을 보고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병사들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우리 목사님이 또 청년 사역하셔서 잘 아십니다마는 소위 말하는 body nature calls입니다. 몸이 느끼는 대로 행동하는 시대입니다.
음,
그래서 인내심도 별로 없고 윤리와 도덕이 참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군 안에서도 여러 가지 성적인 그 윤리라든지 가치관 이런 것들을 교회 안에서 올바로 심어주는 일들이 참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참 우리 한국의 자녀들, 젊은이들 멋집니다. 우리가 늘 비관적이고 안 좋은 얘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 군에서 그렇게 멋진 남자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까 저는 목사님 강의 중에서 참호에는 무신론자가 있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그것, 저도 처음에 훈련소 마치고 교회라는데 처음 빡빡머리 깎고 가서 거기서 고개 숙이고 묵도하겠습니다 하고 땡땡땡 할 때 눈물이 찔끔찔끔 나던 생각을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입대하는 아이들이나 수능시험 보러 가는 아이들 위해서 기도하면서 꼭 빼지 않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기분 평생 동안 변치 않고 오늘 이 자세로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하는데, 우리 목사님들, 지금 우리 이성일 목사님 통해서 군대 참 멋지고 아름다운 곳이고 주님 만나는 곳이다라는 것 들었습니다. 군대에 가야 되는 우리 자녀들, 또 보내야 되는 부모님들, 우리 애청자들을 위해서 한마디씩 권고의 말씀을 해주시는 것으로 오늘 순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 목사님 시작해 주실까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입니다. 예, 편안하게 보내시고 또 더 장성하고 믿음의 사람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하면서 좋은 출발을 축복합니다.
군대에서 조용한 탈출, 뭐 이런 그 교회에서 조용한 탈출이 일어난다 하는 말에 충격을 좀 받으면서, 우리 사회에 있는 교회들이 정말 그 텔레비전 채널은 바꿀 수 있지만 설교는 바꿀 수 없다 하는 그 말씀도 생각이 나면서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 목회자들이 <laughs> 우리 청년 사역을 위해서 힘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네, 명언이 있습니다. 몇십 년이 지나도 몇백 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을 것 같은 명언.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우리 젊은이들에게 도전하고 싶어요. 군 생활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매번 어렵지만 가서 내가 배울 거 있다. 그리고 이왕 간 거 내가 즐기고 오겠다. 그러면 군생활 편해집니다. 선배 경험자로서도 그렇고 또 많은 선배들의 경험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여러 가지 안전에 대한 문제 있을 수 있지만 많이 우리 성숙한 군대가 됐고 또 사회가 성숙해졌기 때문에 안심하고 보내셔도 좋을 것 같고, 군대에서 우리 목사님, 이성일 목사님 같은 훌륭한 목사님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안다면 그것만큼 큰 수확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피할 수 없으면 즐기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목사님께서도 예비 장병들 또는 부모님들에게 한 말씀 다시 해주시죠.
예.
우리 여러 목사님들이 군대 갔다 오시면서 아까 희망사항을 말씀하셨는데 요즘 군대는 또 많이 바뀌어가지고 대학에서 전공을 군의 병과하고 연결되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또 군 안에는 요즘 군 안에는 학점은행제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군 안에서도 일과 시간 이후에 자기 전공에 대한 공부를 할 수 있고 학점을 취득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 군이 정말 플러스 알파가 되기를 바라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의 삶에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변화된 것처럼 삶의 전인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일평생 동안 직장생활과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복록을 누리는 그런 어떤 영적인 거목으로 성장하고 영적인 혈통을 이루는 계기가 군 안에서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저는 공군이지만 이 가까이 있는 육군 논산훈련소가 있습니다. 육군 논산훈련소가 교회 건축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산훈련소에 가면 타 종교센터는 정말 아름답게 잘 지어져 있습니다.
음,
근데 교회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비가 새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육군 논산훈련소 육해공군 해병대 교회 가운데서 가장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논산훈련소 새로운 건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심령의 소프트웨어도 건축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부모님 여러분, 육해공군 해병대 군에 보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음껏 또 안심하고 보내주시고 또 저희 군도 국민으로부터 신뢰와 사랑을 받는 군이 되도록 함께 더불어 노력하겠습니다.
네. 제 성도님 중에 한 분이 몇 년 만에 만났어요. 그래서 그 집 아이 얘기하면서 대학 어디 갔냐고 물었더니 목사님 최고의 대 군대 갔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맞아, 정말 최고의 군대를 보냈네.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 나눴던 거 생각이 나는데요. 오늘 귀한 목사님 통해서 군선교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애청자 여러분, 군선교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현장에서 뛰시는 분이 계시지만 뒤에서 우리가 기도로 지원 사역해야 되겠고 또 필요할 때 우리가 물질로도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의 구호를 우리 한번 외치면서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변해야
화목하게.
산다.
변화산.
야.
야!
야.
고맙습니다.
아이고.